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이 약 이십오조 원이라는 올해 최대 증거금을 모아 수요 예측 공모주 청약에서 흥행을 거두며 공모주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 마지막 조 단위 대여 공모주인 시프트업의 상장 이후에도 케이뱅크, 토스, 올리브영, 에스케이에코플랜트 등도 본격적인 IPO 작업에 들어가면서 국내 공모주 시장에 대한 기대감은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채권 시장은 향후 경제가 좀 더 견고한 성장세를 보이거나 물가의 완화 경로가 다소 정체되더라도 미 연준과 한국은행 등 각국 중앙은행들이 연내 인하를 일부 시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 상승 시마다 채권 저가 매수세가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미국 고용지표의 표면적인 숫자는 견조한 편이지만 고용 형태 등의 질적 둔화가 나타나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고용 둔화는 소비 둔화를 선행하고 소비 둔화는 물가 둔화를 선행하는 경향이 있어 이러한 지표 발표가 지속될 경우 중앙은행들의 기준금리 인하에 정당성을 부여할 것이며 이는 금리 강세 요인으로 판단합니다. 이에 따라 국공채 및 초우량 크레딧 채권으로 duration, 기간 구조를 확대한 현 포트폴리오를 유지할 계획이며 금리 반등 시 추가 투자 기회를 탐색할 계획입니다.